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그 인터뷰를 하겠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도화초등학교 재직 당시 삼 학년 에이디에이치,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으로 이, 증상이 있었던 아이로부터 폭행을 당해, 폭행을 당해서 사고가 났었는데, 그때 그 사고로 인해서 그 벼-, 어떤 그 어떤 치료를 받으셨죠, 선생님께서는?
어, 디스크라고 해서 병원에 가서 도수치료 계속 받았고요. 어, 계속 병조퇴를 내서 어, 받고, 그다음 병조퇴.
병, 병, 병조퇴가 뭔가요?
병조퇴가 저희는 병가가 아니라 하, 근무 시간 중에 일부 시간, 그러니까 수업을 마치고 나서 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병조퇴를 계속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네. 그다음에 그, 예, 그 디스크, 디스크 치료는 도수 치료만 계속 받으시고.
어, 도수 치료도 받고, 그 감압 치료, 경추, 그걸 또 받고 그랬습니다.
네네. 전에는 디스크 증상이 없었는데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디스크가 이제 발생하신 건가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이렇게 그 문제가 많은 학생 같은 경우에, 근데 그 이 학부모님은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선생님을 이렇게 폭행했다라는 사실을 압니까?
근데 제가 말을 해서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뚜렷하게 저한테 사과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기억에 그 엄마가 저한테 사과하지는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어.
그리고 엄마의 입장은 우리 아이는 특별한 아이다. 그리고 약도 먹고 있다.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 아이를 먼저 건들지 않으면 건들지 않는다. 이런 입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도 피해의식이 약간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엄마의 양육 태도는 뭐 엄마의 양육 태도라서 제가 언급하기는 좀 그런데 아무튼 그랬습니다.
아, 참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정말 이해가 안 가죠.
어떻게 학부모가 선생님을, 우리 아이가 선생님을 폭행했는데 전화도 없고 그냥,
그렇죠. 그냥 넘어가고 학교 측에서도 그냥 넘어갔다는 게 저는 지나고 나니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당시 학교 측은 뭐 어떤 입장이었나요?
그냥 병조퇴 하시라고.
그게 다예요?
네. <laughs>
그, 그,
학교 시스템이 이렇습니다. 조, 네.
그냥 선생님은 맞아서 디스크도 생기고 그 어떤 그 생리적인 문제도 다 생겼는데 그냥 돈 있으면 치료 잘 받으세요.
그렇죠.
끝.
그, 그렇습니다.
그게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정말 이해가 안 가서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어, 교육청하고 싸워야지 되거나 변호사를 쓰는 방법밖에 없어요. 공단에 제가 신청을 해봤거든요. 근데 불승 연금공단이라고 저희는 공상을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더라고요.
무슨 공단이요? 아, 왜요?
모르죠. 뭘 다시 서류를 내라는데 도대체 무슨 서류를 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아픈 사람이 서류를 냈는데 그쪽에서 서류를 내라니까 더 증빙할 서류도 없고, 그러니까 증빙할 힘도 없는 거예요.
병원 서류를 보면 초진 차트라든가 의사님들이 봤을 때는 이게 타격에 의해서 생긴 뭐 디스크라든지 타격에 의해서 어떤 그 생리작용 이거 다 확인이 될 텐데요.
네, 맞아요. 그쵸. 거기에 분명히 저 제가 알기로 상해로 되어 있는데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웠고, 그 이후로는 제가 공단에 한번 신청했다가 그냥 철회를 해버렸습니다.
공상, 산재사고.
아니요, 아니요. 공상이 아니라 그 산재도 아니고 일종의 공무상 재해죠.
그렇죠.
네네. 근데 그런 거에 관해서 저, 저는 학교 측에서 관리자나 뭐 교무나 연구가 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게,
그랬더니 본인이 하는 거더라고요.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럼 본인이 알아서 다 신청해서, 본인이 다 입증을 해서, 본인이 이제 그, 당신 그 산재 받고 싶으면 본인이 다 입증을 해서 본인이 타든지 말든지.
네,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뭐 전교조라서 이렇게 미움을 받아서 그런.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시스템이 그런가 보더라고요. 제가 어, 네네네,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선생님들은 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다리가 부러졌거나 그러면 쉬워요.
아,
그런데 저는 지금 디스크가잖아요. 디스크라는 건 사람이 퇴행으로도 생길 수 있, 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입증이 어려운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해서 저는 아무튼 굉장히 힘들게 공상을 못 받은 사례입니다.
그거는, 그건 엠알아이 찍어보면, 검사해보면 다 나오는 건데, 그런,
엠알아이까지 제출을 했었습니다.
어, 참. 일단 저기, 그 이 학생, 그, 그 치료받고 있는 이 삼 학년 이 초등학생도 문제가 있었, 있었지만 사실은 이, 하- 이 학생의 학부모 때문에도 좀, 좀 성질이 좀 나고, 근데 압권은 학교네요.
네. 아, 중요한 것은 그런 학생이 있을 때 나머지 아이들은 정말 피해를 입잖아요.
학교에서 어떻게,
그 학생은 교실 밖을 막 돌아다녀요.
그렇죠. 네.
교실을 그 학생이 어디 갔는지 안전을 위험이 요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메시지를 보내거나 방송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그러면 수업이 끊기는 거예요.
아이들은 늘 그래 왔노라고, 작년에도 그랬어요. 재작년에도 그랬어요. 그러고 넘어갔던 해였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원래 저희 반이 아니라 어, 다른 젊은 선생님이 맡으셨는데 그 선생님 학교 측에서 얘기가 이 학생은 좀 특별하니 나이 있는 사람이 맡아라 해서 제가 어, 오지랖을 떨어서 <laughs> 맡게 된 케이스입니다.
네, 일단 잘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